환자분 살 빼셔야 됩니다. 아, 부끄러워라. 안 빠져요. 왜 안 빠져? 선생님, 이거 빠, 빠, 못 빼는 거지. 직업을 그만두세요. 안 돼요. 직업을 수행하되 어떠어떠한 자세를 조심하시라고 설명해 줘야 돼. 설명할 때 이 단계가 있다. 음? 뭐냐? 없애는 방법까지 설명하는 것만이 완벽한 일, 이 단계를 다 수행하는 의사다. 거기다가 과도하게 스트레칭도 안 하고 골프 쳤어. 골프 치면서 막 비틀고 막 그래. 그럼 다 수술하냐고. 아니라니까요. 증상이 별로 안 심하다. 응? 마비가 없다. 또 뭐 여러 가지 보존적인 치료를 안 했으면은 해봐야 돼. 그러면 그걸 하면은 요게 흡수가 된다니까. 시간이 지나면 흡수가 돼요. 이렇게.
와우.
이렇게. 이거 여러분 과도한 체중, 잘못된 자세, 노동 하다 보니까 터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분명히 어딘가에 구멍이 뚫린 거 아니에요? 구멍이? 찾아볼까 이제?
선생님.
디스크는 평생 못 고친다면서요? 왜요? 뭐 맨날 맨날 그거 응? 해결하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. 아니다. 뭐예요? 이거. 이거를 치웠어야 돼요. 이거를. 첫 번째는 의사 잘못이다. 병원에 왔을 때 이거, 이거를 약물로 치료하든지 아니면 수술로 제거하든지 제거한 다음에 뭘 해야 돼요? 환자분, 네, 원장님 이제 안 아파요. 너무 감사해요. 그러면 갈게요. 잠깐만 앉아봐요. 잠깐만 앉아봐, 앉아봐요. 앉아봐요. 그래서 네, 저 돈 다 냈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요. 네, 저 가요. 안 아파요, 선생님. 아니야, 아니야. 일로 앉아봐요. 그러면 앉아. 왜 그러신가요? 하면서 자, 환자분, 네, 환자분 디스크 터진 거 구멍 뚫리는 거 뚫려 있습니다. 네, 구멍 뚫린 거에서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? 보조기 차고 가만히 있어야죠. 보조기 차고 가만히 있는 거 맞지만 이거, 이거 팔 킬로그램 이거 이게 뭔지를 알려줘야 돼요. 의사가. 그분의 체중일 수도 있어요. 환자분 살 빼셔야 됩니다. 아, 부끄러워라. 안 빠져요. 왜 안 빠져? 선생님, 이거 빠, 빠, 못 빼는 거지. 이경석 거기, 거기, 거기 유튜브 이렇게 하면은 뭐 몇 주간 한 달, 한 달 사이에 오 킬로그램 뺀다. 이거 있어요. 한번 보세요. 무조건 빠져. 그거 먹으면. 자, 의지와 실천력이 없는 것 뿐이에요. 살 빼셔야 돼요. 두 번째 뭐라 그랬어요, 제가? 응? 의자에 앉아 있는 시간이 길고 구부정하게 앉아 있으면은 이걸 했죠. 그죠? 또 허리에 알맞지 않은 과도한 운동과 노동, 생활습관 너무 많아요, 사실. 그거를 공부를 하셔야 되고, 의사들은 그 환자분의 이 무게가 무엇인지를 찾아가지고 얘기해 줘야 돼요. 환자분의 직업, 저는 항상 물어봐요, 직업. 환자분, 아, 직업이 거군요. 네. 그 직업이 바로 이 팔 킬로그램, 이, 이 해당되는 이 무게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직업을 그만두세요. 안 돼요. 직업을 수행하되 어떠어떠한 자세를 조심하시라고 설명해 줘야 돼요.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. 절대 직장도 그만 못 두고 살이 뭐 그만 빠지나? 못 빼잖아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? 이거를 이렇게 들어 올려줘서 눌리지 않도록, 눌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어요. 그게 뭐냐? 그게 바로 근육이에요. 여러분, 응? 이렇게 눌려 있다가, 눌려 있다가 한 번 더 해봐. 너무, 너무 신, 너무 신기해. 오씨, 대박, 대박, 대박. 어. 자, 하다가 이거를 옆에 잡아주고 이렇게 올려주는 게 있어요. 이게 바로 뭐냐? 코어 근육, 코어 근육. 응? 요거 근육. 모양은 꼭 그거 같아. 장요근. 찾아보세요. 장요근. 장요근이 실제로 척추 옆에 붙어 있어, 이렇게. 이렇게 잡아줘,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, 척추 코어 근육 중에서 전 장요근이 제일 중요하다. 그 다음에 그 척추 기립근 많아요. 그런 근육을 기르게 되면은 여러분 직업 수행을 하는데 좀 허리 안 좋은 직업을 하더라도 버틸 수 있어요. 자, 척추 치료는 저는 항상 설명할 때 이 단계가 있다. 음? 뭐냐? 소방서, 우리 고생해 주신 일일구 소방서 소방관님들을 제가 많이 비유합니다. 척추는 불 끄기가 있고 그 다음에 화재 원인을 찾는 단계가 있죠. 똑같아요. 디스크가 터졌어요. 아니면 돌출돼 나왔어요. 그러면은 이거를 수술로 제거하든지 아니면 약물이라든지 시술로 제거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불 끄기 단계. 그 다음 뭐예요? 불 껐어요. 그럼 끝이에요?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걸로 끝이야. 아, 수술 잘 됐습니다. 네, 한 달 뒤에 오세요. 감사합니다. 한 달 뒤에 왔어요. 네, 어때요? 안 아파요. 네, 끝났어요. 육 개월 뒤에 오시고 안 아프면 오지 마세요. 끝. 이거는 불을 끄기만 한 거지 화재의 원인을 감, 감식을 안 했어. 그러면 화재 원인을 조사를 해야지만 또 다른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 단계 뭐예요? 불 꺼놓고 이 단계는 왜 불이 났을까? 왜 터졌을까? 왜 당신한테는 이 무거운 무게가, 오이씨, 안 터지냐?
이제
어. 환자분한테는 이게 뭘까? 뭐야? 화재 원인 감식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. 이거 의사의 치료예요. 이 두 가지 치료를 잘 해주는 의사가 참 척추 치료 의사인 것이지, 불만 잘 끄는 의사? 아니다. 재발을 막을 수가 없다. 불 끄고 잘 꺼야 되고, 가능하면 수술하지 않고 끄는 방법 설명해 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원인을 분석해서 환자분의 원인은 이것입니다. 이거를 없애는 방법까지 설명하는 것만이 완벽한 일, 이 단계를 다 수행하는 의사다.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. 저는 그래서 이 유튜브, 이 팔팔한 티비를 하는 이거 뭐냐면은 사실은 진료실에서 저는 최대한 설명하려고 하지만 이 이 단계, 화재 원인 감식 단계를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많아요. 왜냐면은 환자분 앉혀놓고 그 얘기하면 이거 삼십 분 걸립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이, 예약이 많이 밀려요, 솔직히. 예약 많이, 예약, 예약하기 힘들어요, 솔직히. 전국에서 와가지고. 그 환자분 일일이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유튜브 통해서 참교, 참 이 강의, 참교육을 하는 것이 저는 이게 저의 사명이다. 그 방송하기, 그 교육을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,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